네, 재질의 또 두 번째 팁은 그러니까 우리가 그 지난 재질 시간에 뭐 특별한 거는 아니었지만, 네, 재질을 가져다가 쓰면 재질을 이제 우리가 새로운 재질을 만든다라고 하면, 우리가 새로운 재질을 만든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네, 여기 지금 재질창이 나오는데 여기서 얘를 눌러서 쭉 올려서 이 플러스 버튼을 누르면 새로운 재질이 이렇게 만들어진다 그랬어요. 그렇죠? 네, 그래서 이 새로운 재질에 뭐 reflection 쭉 바꾸는 부분을 설명을 해드렸는데, 근데 재질이 자 보세요. 그 스포이드로 이 부분 찍어보면 얘는 투명한 재질이에요. 이 재질은 어디서 썼냐면 네, 이런 부분을 이렇게 가져다가 쓴 거죠. 자, 또 재질 중에 네, 제가 지금 설명드리려고 하는 건 이 부분이 옵션이 다르다는 거예요. 보시면 자, 스포이드로 얘를 찍었을 때는 네, 옵션이 이래요. 그쵸? 추가 더 많이 있죠. 근데 유리 같은 경우는 스포이드 찍어보면 옵션이 별로 없죠. 네, 별로 없는데 제가 이 부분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옵션이 달라서 그래요. 이제 그 opacity라는 개념이 들어가 있어요. Opacity라는 개념이 여기는 들어가 있죠. 그래서 opacity를 점점점 올리면 네, 이렇게 돼버리고, 네, 조금 다시 투명해지고, 지금 메탈릭이 100%는 반사를 하느라고 그러는데 반사를 없앤 다음에 opacity를 다시 올려볼게요. 그러면은 이렇게 solid한 object가, 아니, 네, 불투명한 object가 되는 거죠. 메탈을 살짝 올리면 반사를 하고요. 어쨌든 다른 재질을 만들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이거는 또 다른 재질 한번 볼까요? 메탈, 크롬 같은 거. 자, 크롬 네, 스포이드로 찍어보면 내용은 네, 메탈은 같죠. 네, 그런데 네온, 네, 이런 부분 한번 써볼게요. 자, 네온. 네, 어우, 장난 아니네요. 네, 이거에서는 또 다르죠. 컬러 glow 이렇게. 그래서 이런 재질을 이제 사용함에 있어서 내가 뭐 컬러 부분을 바꾼다던가 뭐 이런 부분들은 네, 있는 그걸 사용을 하시면 되는데, 뭐 예를 들어서 뭐 duplicate를 해서 또 새로운 재질 만들어서 사용을 한다던가, 또 좀 다른 옵션이 어디 있나요? 얘네들도 있어요. 아까 사용했던 것처럼. 네. 그런데 이제 얘네들에다가 뭘 집어넣나요? 우리가 네, 보시면 텍스처를 넣음으로써 다른 재질로 만들어서 사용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좀 몇 가지 다른 옵션들이 있기 때문에 그 다른 옵션을 활용을 해서 여기 보시면 네, 아까 설명을 조금 덜 했는데 이걸 이렇게 올리면 불투명해져요. 네. 네, 그래서 투명한 정도를 표현하는 것도 방법도 있고요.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좀 그냥 스탠다드 재질만 있는 게 아니라, 네, 여기에 옵션이 다른 재질들도 있다는 거를 좀 알고 계시면 도움이 좀 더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또 뭐 이런 부분도 있죠. 네. 그리고 하나 더 또 해볼게요. 네, 바닥은 좀 다시 이걸로 바꾸고. 자, 요걸 하기 위해서는, 네, 바깥에 나가서 네, 여기서 이걸 한번 써볼게요. 자, 박스 하나, 그리고 스케일을 조금만 키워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됐죠? 재질에 가서 제가 이제 이렇게 아무거나 입혀줬어요. 입혀주고, 네, 여기 재질에 가서 입혀준 다음에 새로운 재질로 할게요. 네, 좀 새로운 재질로 입혀주고, 여기에 텍스처 부분에 어떤 재질을 어떤 걸 넣을 거냐면, 자, 여기에 있는 PNG 파일을 집어넣을게요. 이걸 넣으면, 네, 그 다음에 요거를 켜주겠습니다. 그랬더니 네, 사라졌죠. 지금 사라진 이유는 네, 텍스처가 좀 커서 그래요. 다시 한번. 네, 다시 나왔죠? 텍스처가 좀 컸어요. 그렇지? 이제 맞춰볼게요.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나요? 네, 이게 이제 데칼 같은 역할을 하겠죠. 그래서 얘는 지금 제가 박스에다 입혀서 그런데 판 같은 데다가 입혀가지고 네, 요거를 이렇게 입혀서 뭐 이런 데다가 이렇게 붙여주면 뭐, 네, 사인 같이 페인팅 된 부분으로 이렇게 표현이 가능하겠죠. 역시 뭐 여기다 reflection을 줄 수도 있고, 뭐, 네, 이렇게 reflection을 줘서 반사를 뭐 만들 수 있다거나, 네, 뭐 이런 부분들이 있다는 거고요. 근데 이제 중요한 부분은 여기서 이 마스크를 켜주느냐 안 켜주느냐죠. 네, 그래서 마스크를 안 켜주면 안 되고, 자, 마스크를 이 opacity mask는 PNG 파일만 적용이 지금, 네, 되고 있죠. 네, PNG 파일만. 예를 들어서 이 PNG 파일이 아니라 JPG는 당연히, 네, JPG는 안 되죠. JPG는 알파 값이 없기 때문에. 네, 그래서 PNG 파일로 네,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네, 이번에는 텍스처를 clear 하고요. 자, 이 녀석의 네, 컬러를 자, 잠깐 바꾸겠습니다. 자, 얘로 바꾸고, 그 다음에 이번엔 glow에 가가지고 이 glow에다가 제가 얘를 넣어 볼게요. 네, 그리고 glow 값을 올려볼게요. 자, 어떻게 되나요? 네, 이 부분이 뭐냐면 얘가 지금 발광을 하는 거죠. 얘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그 조명 같은 역할, 그러니까 글씨에 이제 조명에 이렇게 글씨가 쓰여져 있는 뭐 그런 역할을 하신다고 보면 돼요. 이렇게. 네. 뭐 여기다가 그라데이션을 넣어보면, 네, 뭐 이렇게 되기도 합니다. 됐나요? 요거? 네, 여기에 있는 이거, 이 라이브러리에 있는 이 화분, 네, 화분의 느낌하고 얘를 좀 비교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얘를 보고 한번 만들려고 테스트를 해본 건데, 사실 스케치업에서는 좀 이걸 만들기가 힘듭니다. 왜냐면 뭐 얘하고 비슷한, 그러니까 UV 설명해드렸던 거랑 비슷한 이유죠. 뭐 얘에다가 적용을 해보면 될까요? 얘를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하고, 네, 이렇게 하고, 그리고 전 이게 잘 모르겠어요. 이거 <laughs> 이게 왜, 예, 제대로 안 되는지 잘 모르겠는데, 자, 어쨌든 여기다 이렇게 적용을 했는데 지금 이제 스케일이 안 맞죠? 네, 그래서 가서 상위에 가서 스케일로 이렇게 조금 켜주고, 네, 그 다음에 Y를 조금 올려서, 네, 그 다음에 네, 이렇게 해주면, 네, 얘랑 비슷하네요. 그쵸? 얘랑 비슷하네요. 지금 여기가 흰색으로 나오는 거는 아마 이제 이렇게 빛처럼 보이려면 여기 JPG 이미지를 만드실 때나 아니면 조금 보완을 하시면 될 것 같고, 네, 어쨌든 뭐 이렇게 나오긴 하는데, 이걸 만들기 전에 이제 스케치업에 가서 스케치 UV로 얘를 박스 맵을 해줬던 거를 영상에서 확인을 좀 하시고요. 자, 어쨌거나 이렇게 만드는 방법이 있긴 합니다만, 자유롭지는 않습니다. 예, 이게 스케치업에서 UV를 설정하는 게 되게 어렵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참고하셔가지고 진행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재질에 대한 팁 몇 가지 말씀드렸습니다. 네, 또 뭐 특별히 재질에 대한 팁이 좀 생기면 또 그때 영상을 만들어서 올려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